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후에 믿게 될 진리 이란 말씀으로 은혜를 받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주제는 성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구약 시대의 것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성전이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전 인류를 위한 것이 되겠습니까? 그 이유는 구약 시대의 성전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의 모형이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기에 구약 시대의 성전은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돈 바꾸는 자들과 장사하는 자들을 채찍으로 쫓아내는 일이 있었는데 이 말씀은 쉽게 이해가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은 이 성전에서 바리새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빙자하여 장사를 했다는데 예수님을 분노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것도 있습니다만 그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바로 이 성전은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성전을 더럽혔다는 것은 예수님을 모욕했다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분노하시면서 더 그들을 내어 쫓으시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이 성전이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것인지 한번 오늘 본문에 봅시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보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자, 여기에서 이십일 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서 예수님은 성전을 자기 몸으로 비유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이 진리를 알 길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들이 하는 말은 이 성전은 사십육 년에 걸쳐서 지었는데 내가 삼 일에 일으킬 수 있겠느냐? 이렇게 반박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뜻은 뭡니까? 너희가 나를 죽여라.
그러면 내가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clears throat> 이것을 말씀하신 것 아닙니까? 그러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진리를 깨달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구약시대의 성전을 알고 보면 <clears throat> 참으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솔로몬 성전입니다. 이 성전은 정말로 아름답고 화려하게 지어졌습니다. 오죽하면 스바 여왕이 와서 보고 한눈에 반해버렸겠습니까? 그 건축의 양식이며 웅장함이며 장식 하나까지, 거기다가 솔로몬 왕의 지혜로운 말까지 들으니 정신을 잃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 솔로몬 성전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clears throat> 바로 그리스도의 영화스러운, 영광스러운 <clears throat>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스룹바벨 성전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스룹바벨 성전은 솔로몬 성전이 바벨론의 침략으로 완전히 붕괴된 후에 지어진 성전인데, 이는 초라하기 그지없는 그런 성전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가까이 하니까 제일 먼저 성전이 부서지는 수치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성전이 붕괴되었다는 것은 말할 수 없는 수치였습니다. 그러면 이 스룹바벨 성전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바로 이 땅에 오셔서 낮아지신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실 때에는 화려했지만 이 땅에 오셨을 적에는 초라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가난한 가정에 탄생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인간적으로 내놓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clears throat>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탄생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가정에 다윗의 후손이라고는 하지만은 내놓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초라한 가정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시는 동안에는 어떠하였습니까? 예수님이 사시는 동안도 역시 모든 인간적으로 보면은 초라했습니다. <clears throat> 제자들도 갈릴리 어부들 출신, 세리들 출신, 이런 사람들을 제자로 선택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초라한 가정에서 자랐다 할지라도 제자들이라도 그럴듯한 제자들을 선택을 했다면 좀 나았을 텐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자들까지도 초라한 사람들을 제자로 선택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이렇게 이 땅에 오셔서 초라하기 그지없게 이 땅에 계셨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헤롯 성전이 있습니다.
이 헤롯 성전은 헤롯 왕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지어준 성전인데 이 성전도 아주 호화롭게 지어졌습니다. 이 성전은 돌을 쌓을 때에 돌 밑에다가 금을 깔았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때에 무너질 때에 예수님께서 예언하시기를 뭐라고 예언을 합니까? 돌 위에 돌 하나도 겹놓이지 아니할 것이다. 그러니까 돌 하나도 포개져 있는 돌이 없이 하나하나 돌 하나까지도 다 철저히 부서진다는 그런 예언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왜 그러냐 하면은 바로 돌 밑에 금을 깔았기 때문에 이 금을 빼가기 위해서 돌 하나까지도 다 제쳐놓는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헤롯 성전이 이렇게 호화롭게 지어졌는데 이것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뒤에는 예수님께서는 바로 만왕의 왕권을 가지시고 <clears throat> 만왕의 왕권을 가지시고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러한 주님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진짜 성전에 오셨으니 구약의 성전은 의미가 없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삼 일 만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를 보면은 성전을 필요로 하는 인류입니다. 사람이 이 땅에서 겪을 수 있는 최대의 불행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바로 죽음입니다. <clears throat> 죽음이 왜 왔습니까? 사람에게 죽음이 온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단절된 상태가 임했기 때문에 죽음이 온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과 단절되는 상태는 어떻게 해서 하나님과 단절이 되었습니까? 바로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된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아담 하와가 선악과를 먹지 않았으면 그럼 오늘날까지 사람들은 죽음을 당하지 않고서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을 누렸을 것입니다마는 아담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사람들에게 죽음이 오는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실 때에 그 모진 채찍을 맞으면서도 고통스럽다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또 십자가에서 못을 박히실 때에도 고통스럽다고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단절되는 상태에서 부르짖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 보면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서 여기 제구 시라고 하는 시간이 나옵니다. 제구 시라고 하는 이 시간은 바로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나라로 말하면 열두 시 정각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러고 보면 예수님이 죽으신 시간이 알게 되는데, 예수님은 바로 정각 열두 시에 예수님이 죽었 운명을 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때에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은 말을 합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예수 자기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는 모습을 차마 볼 수가 없어서 잠시 얼굴을 돌렸다고 성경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계속 쳐다보고 계실 적에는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런 말씀을 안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잠시 얼굴을 돌이키실 때에 예수님께서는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렇게 울부짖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단절되는 상태가 바로 가장 예수님에게 고통이었고 가장 아픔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앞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단절되는 상태가 가장 비참한 것이고 가장 불행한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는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무슨 생각을 하셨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믿으면 구원을 받고 반대로 믿지 않으면 이미 심판을 받았다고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서 보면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 나중에 죽어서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심판의 판결이 내려진 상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너희를 심판하시리는 바로 내가 하는 말이 너희를 심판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바로 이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있는 이 말씀대로 이미 믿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받게 되는, 되어 있습니다. 이미 심판을 받은 상태라 그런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땅에서도 사형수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 날짜를 기다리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사형 판결이 났다고 해서 즉시로 사형을 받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미 멸망이라고 결정을 내렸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들은 사형의 날을 기다리는 사형수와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멸망의 판결이 내려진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형, 사형 날짜를 기다리는 사형수와 무엇이 다르겠느냐 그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람들에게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그런데 성전은 하나님께서 인간들과 관계 회복을 하시기 위해서 마련된 것이 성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성전에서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성전에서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렇다고 그러면은 구약의 성전은 그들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필요했던 것이 아니라 그들도 역시 죄인이었기 때문에 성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합니까? 성전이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구약 시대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까? 우리에게는 성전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바로 성전 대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은 유대인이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단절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성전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성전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는, 죄인된 우리가 성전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한 발자국씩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이런 자격과 축복이 주어졌으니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런 말씀입니다. 두 번째를 보면 성전이 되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은 성전을 짓게 하셔서 하나님이 그 성전에 임재하심으로 사람들과 만나 주셨습니다.
이 성전 안에서는 속죄 제사가 드려졌고 이 제사를 근거하여 범죄한 사람들이 하나님과 만남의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구약시대의 성전을 통해서 그들의 죄를 사함받고 <clears throat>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성전은 신약의 예수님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병자들에게 고침을 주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죄를 사해 주시는 <clears throat> 성전의 기능을 모두 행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들의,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속죄 제물로 삼고자 십자가 위에서 완전한 속죄의 제사를 드려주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clears throat> 예수님이 날 위하여 십자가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속죄의 은혜를 받게 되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로마 카톨릭에서는 중세, 중세교회에서 중세시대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바로 면죄부 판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면죄부 판매, <clears throat> 그래서 면죄부 판매를 하면은 죄가 용서받는다고 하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일들로 인해서 결국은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기는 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어찌됐든지 간에 <clears throat> 우리가 죄가 사함받는 것은 값 없이입니다. <clears throat> 값 없이 용서함받고 값 없이 구원받고 값 없이 천국 가는 이런 영광을 우리에게 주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주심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예수님의 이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믿는 사람은 <clears throat> 모두가 다 구원받고 죄사함받고 하나님 앞에 자녀가 되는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에게 바로 이렇게 구원의 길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짐으로 활짝 열어놓으시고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도록 축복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서는 성전의 기능이 완성된 것입니다.
유일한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에게 구원과 죄사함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을 받은 사람이 되었으니 <clears throat> 더욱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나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 나에게 천국을 주신 하나님, 나에게 영생을 주신 하나님, <clears throat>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은혜 나눌 수 있도록 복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바로 구약시대의 성전의 모형이라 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성전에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사를 드림으로 <clears throat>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되었고 기도해서 응답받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신약에서는 성전 대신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성전 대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기도가 상달되는 이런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값없이 죄사함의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clears throat> 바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주가 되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날 동안에 날마다 우리가 구원받음을 천국 백성이 된 것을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감사 찬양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마다